부활절 여섯째 주일에 어린이 주일, 신학교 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21장 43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52쪽입니다. 여호수아 21장 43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저에게 지상 천국임의 교회와 같은 가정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기쁨을 나누고 고통을 나누고 슬픔을 나누면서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인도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든 가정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아 이해하며 평안이 넘치는 작은 천국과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절 여섯째 주일, 어린이 주일, 신학교 주일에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해 주옵소서. 우리를 잠잠케 하옵시고 주님의 말씀만이 들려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들려지는 그 말씀에 우리가 아멘하게 하시고 그 말씀 따라 복받는 능력의 삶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인간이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우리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흙으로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이 가진 특성이 있습니다. 먼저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인간은 질그릇과 같이 쉽게 깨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해야 될 사실은 인간은 의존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피조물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무의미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인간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유한한 존재인 우리는 인생의 한계라는 말을 실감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무엇인가 하려고 해도 우리는 능력이 없어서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처음과 끝이 되시기 때문에 한번 약속하시면 그 약속은 100년이 가고 1000년이 가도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일구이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셨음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성취된 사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비록 몇 구절 안 되는 짧은 말씀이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수아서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신실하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약속하신 모든 말씀을 이루어 주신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여호수아까지의 내용을 성경적으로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 창세기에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아담으로 하여금 그 창조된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약속된 축복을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버렸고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의 핵심 중에 하나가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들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민수기는 그 약속된 땅을 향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군대 대형을 갖추어서 일사불란하게 믿음으로 전진할 것인가, 믿음의 진격을 할 것인가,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땅 바로 입구까지 온 것입니다. 그 땅 입구까지 와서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수 있는데, 그러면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것인가, 그것을 다룬 것이 신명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배울 여호수아서는 마침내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서 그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벌어지는 일들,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하면 우리가 몇 가지 기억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누구나 교회를 다니다 보면 어지간한 분들은 다 아는 이야기, 예를 들어 라합, 여리고성의 창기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고 나중에 목숨을 구원받은 이야기, 세계 군사 역사상 유례없는 너무나도 놀라운 전술을 가지고 여리고성을 정복한 이야기, 태양과 달이 멈춘 이야기 등등 우리가 다 한 번은 들어봤을 법한 너무나도 내용이 강렬하고 흥미진진하기 때문에 한번 들으면 좀처럼 잊어버리기 어려운 그런 내용들이 여호수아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을 누가 행했다는 것입니까? 오늘 여호수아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역사는 어쩌다가 우연히 만들어진 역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손길에 붙들릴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날마다 살아갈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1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말씀대로 하나님을 찾으면 그 삶에 반드시 형통함이 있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붙잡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을 구하거나 찾지 않는 삶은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삶은 결국은 실패요, 절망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열심히 찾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 말은 단순히 기도만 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도록 나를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은총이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환경이 어렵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아니면 불황을 겪고 계십니까? 여러분, 환경 보지 마시고 그 환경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전화위복케 하시는 하나님, 복받기를 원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큰 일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굳게 붙들고 여러분 형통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모든 것이 다 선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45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모든 것이 다 선한 것이라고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바로 문제 덩어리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다니면서도 전쟁터에서 계속 이기고 승리하고 마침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호수아가 오합지졸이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절망만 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여호수아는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모두 선한 것이다. 그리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말씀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분명하게 믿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 보이는 범람하는 요단강, 또 여리고성, 아이성, 가나안 땅에 사는 무장한 일곱 족속들, 백성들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기에는 충분한 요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은 선한 것이기 때문에 또 반드시 선하게 이루어 주시라는 믿음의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 정복 맨 앞자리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훌륭한 지도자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절망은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는 불신앙의 행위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일을 이루어 주시리라는 믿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으로 끌어오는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어라. 이방신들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만 붙잡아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승리하는 삶을 살아라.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여호수아 24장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한 우리의 온전한 사랑을 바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질투를 느끼시는 것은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 속에는 우리에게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요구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뜨거운 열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또 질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도 나만을 사랑해라. 그때 여호수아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여호수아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같은 신앙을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여러분, 이 고백과 함께 여러분의 말씀의 사람 되고 기도의 사람 되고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오늘 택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선택을 미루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매우 중요한 시기에 있으니 지금 선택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자랑이요 자부심이요 특권임을 믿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간절한 요구를 받아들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겠다 결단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잠시 동안 누리게 될 세상 즐거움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살 것인가? 여러분, 어느 것을 선택하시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다른 뜻을 쫓는 것은 영적인 간음입니다. 세상 다 변한다고 해도 우리 광주 성안교회는 말씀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일편단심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믿음의 정결을 지키며 입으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씀을 실천해 나가는 온전한 믿음 위에 저와 여러분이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기쁨으로 신랑 예수를 맞이함으로 저 하늘의 영광에 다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